낙동정맥. 자, 여기서는 돌계단으로 길은 잘 정비가 되어 있는데 경사도는 제법 있습니다. 운문령 일 점 구 킬로미터 올라왔네요. 문복산 삼 점 오 킬로미터 남았고요. 여기가 팔구오봉. 일송 수목원 쪽으로 내려가게 되면 와항마을입니다. 거기서 고헌산을 올라갈 수가 있지요. 신원봉 구육삼봉 이 점 삼 킬로미터 문복산 백팔십 미터 운문령 오 점 이 킬로미터 왔고 삼계리 개살피골 문복산.
하나, 둘, 셋. 잠깐만. 터치. 아, 됐다, 됐다. 됐다, 됐어.
됐어요?
등록.
등록됐어요? 여기 아랫재로 가서 가지산과 운문산을 갈 수가 있죠.
화장실, 약초농원, 등산로. 이 계곡 건너서 내려가게 되면 첫 번째 들머리고요. 첫 번째하고 두 번째 들머리가 만나는 지점입니다.
Don't know what to do, how to do it. Know that I should leave, but I hate it. I know that you're not, know that you're not the right one. Make this hard on myself, yeah, yeah. Don't like asking for help, yeah, yeah. Maybe it's an excuse so I don't get closer, I don't get closer to you. If you were falling, will you fall with me? If I was calling, will you answer me? The timing was off, but would you?
갈림길 바로 왼쪽으로 올라가도 되고 오른쪽으로 가도 됩니다. 자, 여기서부터 치고 올라가네. 개살피골 삼계리 사 점 오 킬로미터, 음, 운문령 오 점 이 킬로미터, 그 다음에 문복산 백팔십 미터, 헬기장.
대현 삼리 문복산 코스는 최단 거리 코스죠. 내리막 오르막도 없습니다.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쭉 오르막이고요. 경사도도 높습니다. 저기 앞에 드림바위 학대산 운문령 넘어가는 길이죠. 저 뒤쪽은 고헌산. 드림바위 문복산 갈림길. 어, 문복산은 칠백 미터 남았고요. 드림바위는 영 점 오 킬로미터, 오백 미터죠. 드림바위를 경유해서 문복산으로 오를 수가 있습니다. 상고대가 아주 약하게 좀 폈네요. 제법 춥죠? 지금 가야 될 길은 운문령 삼계리 개살피골 사 점 오 킬로미터 잠깐만 내려갔다가 와볼게요. 개살피골 방향으로 백 미터 정도만 내려오다 보면 이렇게 전망이 좋은 바위가 나옵니다. 운문산 아래째 억산도 보이죠? 일송 수목원 방향으로, 자, 이쪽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저기 와항재 도로가 보이죠? 고헌산 들머리로, 여기 소호 방향으로 좌회전.
왼쪽은 지름길, 문복산 드림바위, 학대산, 그리고 가지산, 그 뒤로 운문산이 살짝 보이고 능동산, 그리고 천왕산, 재약산, 간월산하고 신불산, 신불재도 보이고요. 아, 고헌산에 다 왔네요. 와항재 삼 킬로미터, 고헌산은 이 킬로미터 정도 되죠. 이쪽 방향으로 쭉 내려가시면 돼요.